조가TV.
자, 여기가 무의대교 입구인데요. 무의대교는 제한속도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카메라가 무의대교 끝부분과 초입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곳은 무조건 속도 제한 카메라가 찍히니까요. 무의대교 건너실 때는 경각심을 갖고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올 때 여기 쪽에 위쪽에 카메라 있죠. 저쪽에 또 나갈 때쯤 카메라가 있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찍혔습니다. 여기가 이제 무의대교 끝부분인데요. 저쪽에 감시 카메라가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무조건 찍히는 곳이니까요. 꼭 경각심을 갖고 무의대교 나갈 때 항시 여기 카메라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요. 무의대교를 건너서 삼사백 미터 정도 오시게 되면 여기 시유 편의점 지나서 바로 우측으로 가면은 실미유원지입니다. 실미도요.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실미유원지. 네, 이곳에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실미유원지가 나오고요. 저는 쭉 직진으로 해가지고 새로 생긴 공영주차장이 있던데 거기 스텔스로 차박이 가능한지 제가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공영주차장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있고, 어, 여기에서도 이렇게 차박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이쪽 주차장은요 아주 아담하네요. 적어 가지고 만약에 갈 곳 없는 분들은 이곳에서 스텔스로 하룻밤 정도는 쉬어갔으면 하는 장소네요. 화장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오래간만에 제가 잠진도에 와보는데요. 여기는 화장실은 저쪽에 들어온 입구 이마트 편의점 앞쪽에 이용하시고 이쪽 화장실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진도는 화장실이 없다는 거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간단하게 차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잠진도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새우를 많이 잡습니다. 새우 잡는 방법이 독특하네요. 어떻게 잡나 가보겠습니다. 아, 요런 그물을 이용해 가지고 새우를 잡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새우. 우와. 자, 저기에다 미끼를 딱 해가지고, 우와.
뭘 잡은 거요? <laughs>
이거 봐요, 새우.
어, 이렇게 걸렸어.
우와.
이거 새우. 우리가 새우의 신이라고요. 잘 잡는 거예요.
이야, 새우입니다. 이게 새우.
새우, 새우.
이야, 이렇게. 이 먹이는 뭐, 뭐예요, 이게? 어, 아, 새우.
새우 먹이요. 새우 전용.
아, 밑감을 이렇게 놓고, 이야.
아, 그런데 여기는 밑감이 필요가
아니에요. 이건 지금
예, 예.
없어.
새우 밑값이 필요 없고요. 그냥
그냥 해도 그 정도 많다 이거죠, 지금.
예, 긁는 거예요. 긁는 거.
아, 이야. 그냥 밑감을 안 넣어도,
예, 밑값이 필요 없어요.
<laughs> 허허허, 요 밑감 안 넣었어도 이렇게 많이 잡히네. 이야,
자, 여기 있어요.
이야.
새우를 잡으세요.
이게 뭐 항시에 있는 게 아니라, 예?
유, 유명하신 분인데 이, 내가 아우 지금 구독까지 했는데 잊어버렸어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조가티비입니다.
맞아 맞아요.
어,
조가TV, 야 조가TV 유튜브님.
<laughs> 예.
조금 이거
조가티비는 우리가 그래서 이거 보고서 캠핑 캠핑 막 가고 그랬잖아.
여기 여기
목소리를 들으니까
아.
사진 한 방 찍어. 내가
그러신 것 같아.
아, 유튜브 하시는
찍어줄게.
<laughs>
분이야?
어, 유, 유명하신
아.
뭐 유명하진 않아요.
분이야. <laughs>
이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가서 뭐 이런 거 뭐 해 먹는 거죠, 이게?
이게 저희 육젓이잖아요.
아, 이게 육젓이에요.
이게 육젓 잡는 거예요. 지금 저희 뭐야 음력으로 유월 달이니까.
음. 그럼 육젓 담그면 그냥 어디 기가 막히겠네.
예, 예. 그걸로.
아이고, 엄청 비싼 새우.
이게 비싼 거예요.
그러게요. 음.
자, 이 냈다 빼는데도 이렇게 많이 됩니다.
그러게요. 그럼 나 이거 하나 사올까?
예, 오천 원이요? 아니, 예, 오천 원이 만 원.
어, 어, 가서 봐. 저기 입구에 있나?
예, 그 낚시 좀 저기 가면 있잖아요.
자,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새우를 잡는데요. 육젓이랍니다. 육젓이 아니라 육젓 담는 새우. 지금 이제 유월달이라요. 음력으로. 그래서 저도 이런 망을 지금 얼른 낚시가게에서 사와서 저도 잡아보겠습니다. 얼른 낚시가게로 가겠습니다. 저기 새우 잡는 그물망 있죠? 예, 예, 예. 그거 얼마씩이에요? 그 두 개만 주세요.
자, 이거 새우 잡는 거 두 개 샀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오천 원씩 줬다는데 칠천 원씩 조금 비싸네요. 그래도 바쁘니까 얼른 가겠습니다. 자, 저도 지금 넣었습니다. 야, 한번 걷어볼까요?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야, 자, 저도 이렇게 이렇게 야, 올라옵니다. 이거 뭐 한 시간만 잡으면 한 바퀴에서 잡겠는데요. 이거. 야, 저렇게 많이 잡힙니다. 야, 이야, 이거 많이 잡혔다. 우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야, 이거, 이거 뭐 재밌네요. 어이구. 요, 요.
여기는 아예 내려가서 잡으시네.
야, 이렇게 올라옵니다. 으아! 우와, 이거 봐요. 오, 너무 좋다요. 요, 오, 우와.
여기 봐, 여기 봐.
이야, 이거 뭐. 놓다면 이게 지금 미끼 없이, 미끼 없이 지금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야, 미끼 없이.
나도 이런 거.
아, 재밌네요. 이거 뭐 놓다만 나오네, 놓다만. 와, 이번 차박 캠핑에는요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새우를 두 바켓이나 잡고 지금 이제 돌아갑니다. 근데 이게 잠진도 오신다고 해서 맨날 있는 것도 아니고 때가 몰려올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까지는 혹시나 잠진도 오시는 분들은 새우 잡는 망 하나 사가지고, 근데 물이 들어올 때는 잘 안 잡히더라고요. 물이 빠졌을 때 잘 잡혔습니다. 물이 나갈 때요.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물이 막 들어올 때는 파도가 쳐서 그러는지 그냥 귀신같이 없어지더라고요, 그 새우가. 그래서 물이 빠졌을 때 잘 잡힙니다. 그리고 새우 잡으면서 구독자분들을 만나 뵀는데 반가웠고요. 야, 두 바켓스 잡았습니다. 두 바켓스. 그래서 지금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육젓을 담고 있습니다. 예, 김장때 써야 되겠죠. 요걸 만약에 살라면은 요 정도 양이면은 한 이십만 원치 들 것 같은데요. 요게 참새우랍니다. 참새우. 이거 혹시나 이제 새우 이렇게 많이 잡으셔가지고 집에 오셔가지고 육젓 혹시 담으실 분들은 우리 수로만님께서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떻게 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수로마입니다. 새우는요, 이렇게 잡아오셔가지고요, 새우하고 소금하고 일 대일로 섞어서 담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김치통에다가 비닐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담아가지고 위에다가 있잖아요, 소주 한 병 정도를 뿌리세요.
아, 일 대 일로 일단 비벼라, 섞어. 예.
처음부터 공기 안 통하게 이렇게 꽉 묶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무슨 고무줄 같은 걸로 있잖아요.
음, 묶은 다음에 실온에서 사 일 동안 놓으라 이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묶은 다음에 시, 어, 실온에서 사, 오 일 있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어놔야 돼요. 냉장고에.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소금, 왕소금하고 새우하고 일 대 일로 버물러, 민물은 절대 안 됩니다.
예, 예. 일 대일로 하고
민, 예, 민물로 닦으면 절대 안 된답니다. 상해버린답니다. 그냥 그대로 깨끗하게 손질하셔가지고 소금하고 일 대 일로 이렇게 버무르셔가지고 이런 이제 김치통 비닐에다가 그대로 공기 안 통하게 꽉 싸가지고 실온에서, 아, 소주 한 병 이제 여기다 부은 다음에 실온에서 사, 오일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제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에 이제 보관을 하시면은 맛있는 이제 육젓이 됩니다.
소주 한 병. 김, 냉장고.
자, 참고하시고요. 예, 술엄마가 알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담궈갖고, 야, 많이 잡았다. 내가 잡았지만 정말 많이 잡았네.
깨끗하네.
깨끗하고요.
와, 대박이, 대박이다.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이야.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